중년 건강관리와 장수 대비 방법, 활기찬 노년을 위한 지혜. 일부. 중년 건강관리의 중요성, 장수 시대의 필수 조건. 나이가 들어가면서 중년의 우리는 삶의 많은 부분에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무한해 보였던 체력과 건강이 점차 약해지는 것을 느끼고 크고 작은 건강 문제에 대한 우려가 커집니다. 특히 평균 수명이 길어져 100세 시대가 현실이 된 지금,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중년 건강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으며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투자이자 필수적인 조건이 됩니다. 중년 건강관리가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만성질환 예방에 있습니다. 중년 이후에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골다공증 등 다양한 만성질환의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한 번 발병하면 완치가 어렵고 평생 관리가 필요하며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년에 시작하는 꾸준한 건강관리는 이러한 만성질환의 발병을 늦추거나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젊은 시절의 건강을 맹신하기보다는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으로 건강을 관리하여 미래의 질병 위험을 줄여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삶의 질 유지에 있습니다. 건강은 우리가 삶의 즐거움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기반입니다. 몸이 아프거나 기력이 없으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즐기기 어렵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제한될 수 있습니다. 활기찬 몸과 마음은 우리가 여행을 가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등 풍요로운 노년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중년의 건강관리는 단순히 질병을 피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원하는 삶의 방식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경제적인 부담 감소에 있습니다. 질병은 우리의 건강뿐만 아니라 재정에도 큰 부담을 안겨줍니다. 병원비, 약값, 간병비 등은 예상치 못한 지출로 이어져 어렵게 모아둔 노후 자금을 빠르게 소진시킬 수 있습니다. 중년에 미리 건강을 관리하여 질병을 예방한다면 이러한 의료비 지출을 줄여 경제적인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그 어떤 재산보다 소중한 자산이며 건강관리는 미래를 위한 가장 현명한 경제적 투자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심리적인 안정감 확보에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불안감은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건강한 몸과 마음은 우리에게 자신감과 활력을 불어넣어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관리하고 있다는 만족감은 삶의 통제감을 높여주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중년에게 이러한 심리적인 안정감은 행복한 노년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중년 건강관리는 만성질환 예방, 삶의 질 유지, 경제적인 부담 감소, 그리고 심리적인 안정감 확보라는 다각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히 의무적인 행위를 넘어 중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수 있는 현명한 노후 설계의 핵심 기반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건강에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은 우리의 행복한 장수 시대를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2부 해설, 규칙적인 운동 습관, 활기찬 몸을 위한 투자. 중년 건강 관리의 핵심 중 하나는 바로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운동의 중요성을 알면서도 바쁘다는 핑계로 소홀히 했을 수 있지만, 이제는 활기찬 노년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로 운동을 생각해야 합니다. 꾸준한 운동은 우리의 몸을 튼튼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운동 선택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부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체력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적절한 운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걷기, 가벼운 조깅, 스트레칭, 요가, 필라테스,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근육량 감소를 막기 위한 가벼운 아령들기나 스쿼트 등 근력 운동은 중년에게 필수적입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에 한두 시간씩 몰아서 운동하기보다는 매일 30분에서 1시간이라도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우리의 몸을 운동에 적응시키고 습관으로 자리 잡게 하여 지속 가능성을 높입니다. 출퇴근 시 한두 정거장 미리 내려 걷거나 계단을 이용하는 등 일상생활 속에서 활동량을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억지로 하는 운동보다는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운동의 다양한 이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운동은 단순히 체력을 기르는 것을 넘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심혈관 질환, 당뇨, 고혈압 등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며 뼈 밀도를 높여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또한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엔도르핀을 분비하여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숙면을 돕고 인지 기능 향상에도 기여하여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넷째, 함께하는 운동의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혼자 운동하는 것이 지루하게 느껴진다면 친구나 배우자와 함께 운동하거나 동호회에 가입하여 함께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찾아보세요. 함께 운동하는 것은 동기부여가 될 뿐만 아니라 사회적 교류를 통해 외로움을 줄이고 삶의 활력을 더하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배드민턴, 탁구, 등산, 골프 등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통해 건강과 즐거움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운동 전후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을 잊지 마세요. 중년 이후에는 유연성이 떨어지고 부상 위험이 높아지므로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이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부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단백질 섭취를 통해 근육 회복을 돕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규칙적인 운동 습관은 활기찬 중년과 노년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투자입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고 운동의 다양한 이점을 인지하며 함께하는 즐거움을 찾는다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든든한 기반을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3부 해설, 균형 잡힌 식단과 영양관리, 몸의 기초를 튼튼하게. 중년 건강관리의 두 번째 핵심은 바로 균형 잡힌 식단과 영양관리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에너지를 공급하며 질병을 예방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젊은 시절의 식습관을 그대로 유지하기보다는 나이에 맞춰 변화하는 몸의 요구에 귀 기울여 현명한 식단을 구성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 특정 영양소에 치우치기보다는 모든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근육량 감소를 막기 위한 양질의 단백질, 살코기, 생선, 콩류, 달걀 등 섭취, 장 건강을 위한 식이섬유, 채소, 과일, 통곡물 섭취, 그리고 뼈 건강을 위한 칼슘, 유제품, 뼈째 먹는 생선, 과 비타민 D 섭취에 신경 써야 합니다. 매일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가공식품과 설탕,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은 중년 건강 식단의 핵심입니다. 가공식품은 편리하지만 불필요한 첨가물과 과도한 나트륨, 설탕을 함유하고 있어 고혈압, 당뇨, 비만 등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직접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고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음식 본연의 맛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거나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해 허브나 향신료로 맛을 내는 방법을 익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외식을 할 때도 메뉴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가급적 건강한 조리법으로 만든 음식을 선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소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동량이 줄어들고 신진대사가 느려지므로 젊은 시절과 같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면 과체중이나 비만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소식은 소화기관의 부담을 줄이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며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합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소량씩 자주 먹거나 식사량을 조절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고 식사 중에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포만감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생활화하는 습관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덜 느끼게 되어 수분 섭취가 부족해지기 중년 건강관리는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정신건강관리는 우리의 삶의 질과 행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신체 건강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우울감, 불안감 등은 중년에게 흔히 찾아올 수 있는 감정이므로 이를 현명하게 관리하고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노년에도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건강과 행복은 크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 음악 감상, 독서, 영화 감상, 그림 그리기 등에 몰두하거나 명상, 요가, 심호흡 등 이완 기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숙면도 스트레스 관리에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를 혼자 삭이기보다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대화하며 어려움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삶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일들로 가득하지만 그 안에서 어떤 면을 보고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경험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작은 부분에서 기쁨을 찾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으로 비치는 햇살, 사랑하는 이의 미소 등 일상 속에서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시선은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습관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실수와 후회를 경험합니다. 때로는 과거의 잘못이나 부족했던 점 때문에 자신을 비난하고 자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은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하고 외로움을 심화시킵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 그리고 자신의 약점 또한 삶의 한 부분임을 수용하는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우리는 타인에게도 진정한 사랑과 존중을 베풀 수 있으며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넷째, 유머 감각을 잃지 않는 습관입니다. 삶은 때때로 무겁고 힘들지만 유머 감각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스스로를 너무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가끔은 농담을 던지거나 유머러스한 상황을 즐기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웃음은 최고의 명약이라는 말처럼 유머 감각은 우리의 정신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거나 재미있는 책을 읽는 등 웃을 수 있는 기회를 의식적으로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째, 필요할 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용기입니다. 정신건강 문제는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지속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주저하지 말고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나 심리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건강 문제는 신체질환과 마찬가지로 전문가의 진단과 치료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자신의 어려움을 인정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나약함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결론적으로 정신건강관리는 중년의 삶에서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필수적인 지혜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긍정적인 사고방식, 자기사랑, 유머 감각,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용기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길러줄 것입니다. 5부 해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 미리 대비하는 지혜. 중년 건강관리와 장수 대비를 위한 가장 현명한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입니다. 질병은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수록 치료가 쉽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젊을 때는 건강을 맹신하여 검진을 소홀히 했을 수 있지만 중년 이후에는 미리 대비하는 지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생활화하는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질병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므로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 자신의 몸 상태를 확인하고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가건강검진 외에도 자신의 건강 상태나 가족력에 따라 필요한 추가 검진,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유방암 검사, 자궁경부암 검사, 전립선암 검사 등을 받는 것을 권장합니다. 건강검진은 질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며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둘째, 자신의 가족력과 병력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가족 중에 특정 질환, 암, 당뇨, 심혈관 질환 등을 앓았던 사람이 있다면 자신도 해당 질환에 취약할 수 있으므로 더욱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과거 병력 또한 건강관리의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주치의와 상담하여 가족력과 병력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필요한 맞춤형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질병 예방과 조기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필수 예방접종을 잊지 않는 습관입니다. 인플루엔자, 독감, 폐렴구균, 대상포진 등 중년 이후에 발병 위험이 높아지는 질환에 대한 예방접종은 필수적입니다. 예방접종은 해당 질환의 발병을 막거나 발병하더라도 증상을 경감시켜 합병증 위험을 줄여줍니다. 자신의 연령과 건강 상태에 맞는 예방접종 스케줄을 확인하고 주기적으로 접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방은 치료보다 훨씬 중요하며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패입니다. 넷째, 건강 이상 신호에 대한 민감한 반응입니다. 평소와 다른 신체적인 변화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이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작은 증상이 큰 질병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검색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전문 의료진의 정확한 진단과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건강에 대한 경각심을 잃지 않는 것이 현명한 태도입니다. 다섯째, 주치의와의 신뢰관계 구축입니다. 한 명의 주치의를 정하고 꾸준히 진료를 받으며 신뢰관계를 구축하는 것은 중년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주치의는 우리의 건강 상태와 병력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으므로 맞춤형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고 질병 예방을 위한 조언을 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응급상황 발생 시에도 신속하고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주치의는 우리의 건강을 함께 관리해 나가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결론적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은 중년 건강관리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자신의 가족력과 병력 파악, 필수 예방접종, 건강 이상 신호에 대한 민감한 반응, 그리고 주치의와의 신뢰관계 구축을 통해 질병을 미리 대비하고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위한 든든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6부 해설, 사회적 관계와 활동, 외로움 없는 행복한 노년. 중년 건강관리와 장수 대비의 마지막 핵심은 바로 사회적 관계와 활동을 활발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신체 건강만큼이나 우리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주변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다양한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외로움을 극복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첫째, 가족과의 유대감 강화입니다. 배우자, 자녀, 손주들과의 관계는 노년의 삶에 가장 큰 기쁨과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젊은 시절에는 바쁜 일상으로 인해 소홀했을 수 있는 가족과의 시간을 의식적으로 늘려야 합니다. 함께 식사하고 대화하며 작은 추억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들에게 의존하기보다는 그들의 삶을 존중하고 격려하며 때로는 그들에게 지혜와 경험을 나누어주는 멘토의 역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주들과의 교류는 우리의 마음을 젊게 유지하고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즐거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둘째, 친구들과의 유대감 유지 및 강화입니다. 오랜 친구들은 우리의 삶의 역사를 함께 공유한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젊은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며 웃을 수 있고 현재의 고민을 솔직하게 나누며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만나 식사하거나 함께 취미 활동을 즐기거나 여행을 떠나는 등 친구들과의 교류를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문제나 거주지 변경 등으로 만남이 어렵다면 전화나 메신저를 통해 꾸준히 소통하는 것도 좋습니다. 친구는 우리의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동반자이자 삶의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셋째, 새로운 공동체에 참여하는 습관입니다. 은퇴 후에는 직장이라는 공동체에서 벗어